자, 반집을 놓고 마지막 끝내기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순을 찾고 있는데,
아, 이거 백반집 같은데 이거.
일곱, 여덟, 아홉.
어,
아, 시간 연장이고요. 음, 네.
아니면 팻감이 흑이 많을까요? 여기를 하나 젖혀두는 변수.
아, 그걸 버티나요?
이 변수를 만들고 받는다면? 이거 버티는 게 가능할까요? 근데 끝까지 버텨야 돼요. 여기 결국에는 이런 거 둘 때 여기까지 찝고 버텨야 되거든요.
네, 모든 끝내기를 다 하면서 버텨야 되잖아요.
아, 이것까지 하면서 버틸 수 있을지가, 왜냐면 팻감이 오히려 백이 더 많은, 어, 일단 젖혔고요.
어,
근데 있게 된다면 어차피 여기를 당해서, 네, 이건 득이 없죠.
네.
네, 이거는 득이 없습니다.
음, 이러면 한 집짜리 끝내기를 하나씩 두고 중국이.
네, 여기 두고 여기 두고인데,
네.
아, 이거는 백반집 아닐까요? 아까 제 계산은 백반집이었거든요.
네. 자, 끝내기 다 두었고요. 공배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공부해보시죠, 공부. <laughs> 네, 반면 어집 같은데 만약에 그러니까 메우는 쪽이 반집을 치는 거고요. 제 계산이 맞다면 정훈혁 선수가 마지막 공배를 메울 것 같습니다. 네, 공배다 신중하게 <laughs> 이현호 선수 지금 뭐 아무데나 메꿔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공배 메꾸다 뭐 자충 걸려가지고 지면, 네, 그, 이거 팀 마지막 결정, 마지막 공배 정훈혁 선수.
네. 음, 습관인 것 같아요. 어, 마지막 공배.
네.
아, 이렇게 반집 승부에서 마지막 공배 메우면은 기분이 상당히 안 좋죠. 뭔가 확인을 <laughs> 받은 듯한 그런 기분.
네. 아, 이현호 선수가 반집을 남기는,
아,
정말 기적적으로 남기는 그림이네요.
아, 정말 사석도 많습니다.
네, 백집은 서른세 집, 흑집이 서른아홉 집이 난다면 백 반집승이 되겠습니다.
어, 아, 사석이?
어, 사십이에 사십에 뭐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메우나요? <laughs> 서른아홉 집이 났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이현호 선수가 반집을 남기면서 아, 정관장 황진단이 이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승부판이었습니다. 장구대국 이 국에서 행운의 반집승 이현호 선수가 승리를 거둡니다. 반집으로 이, 삼 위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아, 이거 짜릿하죠.
네.
이게 뭐 승부판인지 알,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나중에 알게 된다면 아주 짜릿할 겁니다.
네, 오늘 스코어 이 대 일 승부가 나왔습니다.